코로나 때문에 이 비대면 병역, 병역 게이트, 방역 게이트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번 설명 좀 해주실래요?
일단 최초로 이제 큐알코드가 있으신 분들은 네, 큐알코드로 출입 명부 관리를 한번 해주시고요.
네. 큐알코드로. 아, 이렇게 인식을 하고.
네, 일 초 만에 인식이 되고, 그다음에 손 세정을 일 차적으로 한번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쪽 왼쪽에 열체열 장치를 통해서 네, 온도 측정하고, 네, 마스크 착용 여부까지 확인을 해서 출입 여부로 네, 들어가서 이제 살균 소독 방역을 한 다음에 네,
네. 손, 손 세정 되고, 네. 네. 온도, 체온 측정 바로 하네요. 까지 확인하고 들어가죠. 네. 그러면, 아, 살균 소독 방역을 하고,
소독이 끝나면 자동으로 출입문이 열려서 이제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요거가 그 이제 구매를 하려면 이게 렌탈 방식인가요?
네.
아니면 어떻게 시스템?
그러니까 두 가지 다 가능한데 렌탈은 이제 협의를 통해서 이제 진행해야 되고, 일단은 이제 구매는 따로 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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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네. 아, 구매 대략 그, 어, 가격이 얼마나 됩니까?
그러니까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제 큐알코드까지 다 한 풀옵션이 이제 삼천오백만 원 정도고요.
네. 네.
네, 큐알코드를 빼시면 삼천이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정도. 네. 삼천이백. 그 큐알코드 있는 거 없는 거에 따라 차이가 있네요.
네, 부가세, 네, 네, 부가세 별도고 이제 이동 비용은 따로 또 주셔야 되고, 설치는 저희가 해드리는데, 네.
음. 따있고. 네. 음. 지금 시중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있나요?
시중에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제 설치되어 있는 뭐 도서관이라든지 관공, 관공서, 이제 시민회관, 뭐 교회 이런 데 지금 다 쓰고 있거든요.
네. 아, 도서관, 마을, 시민회관. 이게 코로나가 점점 이게 멈춰지지 않으면 계속 이게 좀 수요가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도 뭐 바이러스 이런 것들도 다 소독이 되니까, 예.
어, 어. 아, 다른 바이러스도 이게 해도 되고.
그것도 추후에도 뭐 나중에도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회사 이름이 뭐예요?
지금 퍼플케이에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퍼플케이.
네.
이제 퍼플케이라는 곳입니다.
네.
네, 아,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그 세균 전용 휴대용 마스크예요.
네네. 사- 세균 전용 휴대용 마스크 케이스 마스키퍼고요.
아, 네.
삼십 분만 보관하시면 세균이, 네, 유해 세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박멸이 되는 제품이고요.
삼십 분만. 아, 박멸이 되고. 아, 이게 색상별로 이렇게 있는데, 네.
색깔은 총 네 가지 있고 블랙, 화이트, 민트, 핑크 이렇게 취향에 맞게 케이스.
음. 그러면 요, 아, 요거를 이렇게 넣어 놓으면, 그죠?
네, 넣어놓으시면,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삼십 분 만에 세균이 지금, 네, 슈퍼박테리아, 화농균, 대장균, 살모넬라, 유해 곰팡이, 유해 세균 구십구 퍼센트가 박멸이 되는 제품.
아, 어. 세균이 없어진다. 아, 이게, 음, 음. 어. 그러면 기존에 이제 내가 마스크를 끼고 있다가 좀 이렇게 집에 있을 때 이거를 해놓으면 되겠네요.
네네네.
그죠?
그렇게 하셔도 되시고, 카-, 여자분들 뭐 카페, 커피 한 잔 하실 때 보통 삼십 분 이상 하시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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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렇죠. 네.
네, 삼십 분만 딱 보관하시면 유해 세균이 박멸이 되고, 식당에 가셨을 때 운전 중에 다 보관하실 수 있는 거고, 자기 전에 넣어두시면 이 마스크 안에서 나는 땀 냄새나 침 냄새 전부 다 없어지거든요.
어, 식당에 갔을 때. 그렇죠. 네. 음. 아, 이거 구매를 하려면 어디로 연락을 하면 돼요?
온라인 판매도 하고요.
네.
저희 그 마스키퍼 검색을 하시면 돼요.
마스키퍼.
네.
아, 이거 언제 나왔어요?
저희 사월 이십일 날 출시했고요.
아, 사월 이십일 날.
네네, 저희가 항균 제품만 지금 십오 년 동안 만드는 회사였어요.
십오 년 동안. 아.
네.
그래서 이거 그, 그, 이렇게 외식 기업이나 이런 프랜차이즈 기업들, 판촉물 같은 걸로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인쇄를 해서, 네.
네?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어, 그렇구나. 제가 한, 사야겠네요. 어.
고맙습니다. 코비체크. 아, 이거 언제 나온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 그 박찬호 크림 들어보셨어요?
네?
박찬호 크림? 그거 같은 회사거든요.
네. 아, 같은 회사.
네네.
아,
제가 기본적으로 이건 수입을 해서 저희가 시스템적인 부분만 커스터마이징을 해가지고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한번 제가 체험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하, 이 초면, 어, 어.
네네. 네네. 이 초면 충분히 체크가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 여부, 직원들 등록해가지고 직원들 근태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어, 근태 관리까지. 기업들이 많이 필요하겠는데?
불특정 다수, 예, 지금 많이 기업으로 많이 나왔고요.
아,
불특정 다수들 체온 체크하시면은 저희가 기-, 출입 기록이 남아요.
음, 네. 그렇죠.
최대 삼만 명까지 기록이 남아서 그걸 엑셀 파일로 변환하여 다운받을 수도 있고요.
어, 음.
메인 컴퓨터로 실시간으로 통제도 가능합니다.
아, 이거 좋은 거네. 예. 아니, 왜냐면 이게 그 관공서 같은 데 가면 그 다 수작업 하잖아요. 그것도 사실 찜찜한데, 예?
네네네.
이렇게 하면 굉장히 편리하겠네요.
맞습니다. 저희는 직접 적을 필요도 없고요.
네네. 없고, 어, 빨리 보고, 이거 얼마야?
네.
근데 얼마예요? 가격이 문제죠.
이렇게 한 삼십 초 정도 사용을 안 하게 되면 화면 보호기 모드로 들어가요.
어, 어, 어.
그래서 저전력으로 계속 켜놔셔도 상관없고, 이제 사람이 지나가면 다시 인식되면서 켜지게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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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가격이 얼마야?
저희 소비자가 삼백만 원인데 박람회 현장에서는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삼백만 원. 렌탈 같은 건 안 해요?
렌탈이 경우에 따라서는 가능하기도 한데, 네네, 아무 좀 미팅을 진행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하기도 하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아, 설명 감사합니다.
네네.
클린 연구소라고. 네.
여기는 이제 아토메탈이라는 업체가 그 나노 쇳가루로 만든 신 글로벌 특허를 가진 나노 신기술을 가졌습니다.
네, 네. 음, 나, 아, 여기 이제 입구 같은 거, 그, 그, 그죠? 오염될 수 있는데 그런 걸로 나, 이렇게 한, 한 거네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구리가 아니라 나노 쇳가루이기 때문에 구리는 이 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만, 보시면은 구리 패드에 손이 많이 닿으면 땀 때문에 색깔이 녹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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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렇죠. 근데 요거는 나노 색가루.
근데 이거는 나노 쇳가루기 때문에, 예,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관이나 이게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네. 어, 어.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
이게 나노 색가루로 만든 거네요.
네, 그래서 한번, 한번 만져보시면 이렇게 문자도 있고,
자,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아, 요게 이제, 요, 요 나노, 어, 기술을 활용해서 한 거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클, 그, 보니까, 네, 네, 네.
그래서 현관을 들어가시면 이제 로비를 마주치게 되죠.
로비로 가죠, 로비.
그럼 체크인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렇게 아크릴 칸막이, 아크릴 칸막이, 예.
아크릴, 아, 여기 칸막이. 오케이. 아, 아. 요즘 요거 많이 하더라고요, 아크릴 칸막이.
네, 필수입니다. 거의 왜냐면 그 사, 사람들이 많이 접촉하면은 서비스직에 계신 분들도 위험하거든요, 사실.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그분들이 이제 일 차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 그 다음에 마스크 다음으로 이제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이점이 있고요.
아, 네. 음, 체크인 하죠.
그 다음에 체크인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어디로 가냐면 엘리베이터로 바로 가시게 되죠.
네. 엘리베이터. 네네. 엘리베이터로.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엘리베이터 버튼입니다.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 그 버튼이 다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 컨셉대로 저희가 이렇게 다 있는,
아, 네네네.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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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뭐 약간, 응, 네.
이게 지금 이번에 그 코오롱 인더스트리에서 만든 신항균 소재고요.
어. 아, 신항균 소재.
예.
아, 요게 이제 그 신환견 소재네요.
네.
그죠? 네, 신항균.
쇼베일이라고 그 원단을 사용했고요.
네. 아, 요거를 사용했구나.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엘리베이터 들어가서, 가서,
그래서 엘리베이터로 가, 들어가서 다시 객실로 가게 되면 객실에 해, 다시 또 현관 문이 있습니다.
객실에, 아, 현관문.
예.
아, 이런 식으로. 아, 완, 완전히 그 고객 동선에 따라서, 어, 그렇지.
고객 동선이 가는데 세균을 한 번에도 거치지 않는 단계를 저희가 만든 겁니다.
이렇게끔. 아, 그렇구나. 음, 음.
그리고 나서 객실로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여기 꾸며놓은 어메니티, 객실 안에서도 손님들이 뭐 안에서도 뭐 제품들에 대한 신뢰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물티슈로 한번 닦으셔라. 그리고 손소독도 하시라.
손소독도 할 수 있고.
손소독도 하실 수 있고요.
네. 네, 그럼 이거를 이제 그, 그 우리 유식한tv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디로 연락을 하면 돼요?
네. 연락을 하, 이 저희가 세 개사가 다 콜라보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 대, 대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요로, 요로, 아, 요로 이제 연락을 하면, 이렇게 이제 뒤에 보면, 아, 여기 있네요.
네. 아니면 여기 뒤에도 다 이렇게 사무실 전화번호도 적혀 있고요.
아, 이렇게. 클린 연구소, 일단 클린 연구소로 전화하면 되겠네요.
네, 그럼 제가 다 알아서 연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 네네. 아, 설명 감사합니다.
네.